입니다. 초구스윙. 4구자 바깥쪽 삼진. 아, 변화구를 통해서 양현종 선수가 가르시아를 잡아냈습니다.
좋은 거죠.
볼카운트 2-2입니다. 몸쪽 삼진 스윙.
아,
이 6.1이닝이에요.
네.
바깥쪽 볼 뺀 나왔는데요. 돌아갔다는 판정이네요. 스윙 삼진. 투아웃.
자,
1승 4무 포수는 9경기 나와서 그중에 5경기 선발 출장 삼진입니다.
아,
변화구. 2-2.
직구 던질 때, 자, 보세요.
스윙 삼진. 빠른 볼.
저는 그냥 똑같이 던졌는데요. 아무래도 타자들이 잘 쳐줘가지고 좀 좋은 경기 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아무래도 초반이 제일 중요하니까 1회 그 치용이가 좀 저는 전력으로 해서 빠르게 던졌는데 아무래도 치용이가 다이빙해서 잘 잡아줘가지고 좀 편하게 간 것 같아요. 저번에 군산에서 127인가 그 정도 던졌는데요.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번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컨디션이 좋았기 때문에 부담은 없는 것 같아요. 우선 2연승 중에 마운드 올라와가지고 팀 분위기나 그런 걸 많이 좋았는데 오늘 계기로 또 4연승, 5연승 해가지고 좋은 게임 했으면 좋겠어요.